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새로운 스프런키 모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머스타드 with 스프런키. 자, 머스타드가 왜 머스타드인지 저도 모르겠어요. 약간 의심되는 건 예전에 했던 케찹 모드가 떠오릅니다. 빨간색이었는데 이번엔 머스타드 색깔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어, 뭐야, 머스타드 색깔인데? 어, 뭐야, 달라졌어. 어? 이번 머스타드 모드는 좀 다른 게 여기는 다 똑같은 것 같은데 요런 토끼 뭐, 아 토끼가 아니라 고양이 뭐 이런 게 있어요. 이건 페이스북 아니야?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일단 오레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어, 뭐야, 오레니 지금 멋쟁이 됐는데? 선글라스에다가 모자를 썼단 말이야. 어디가? 너 데이트 가니? 핑키 붙여줄까요? 핑키 여기다 붙여줄게. 어, 뭐야? 뭐야? 핑키 어디 갔어? 야, 데이트 보내야 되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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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떻게 된 거야? 어, 핑키다! 아, 여러분, 비네리아가 핑키를 질투한 나머지 오레니를 좋아했던 비네리아가 핑키를 흡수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비네리아가 핑키를 잡아먹은 거야. 속은 근데 핑키야. 이거 봐. 어, 얘 끔찍하다. 잠깐만, 이제 이 모드에 숨겨진 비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보면은 자꾸 이거 뭔가 접착제 같은 게 나와요. 이 뭐지? 얘 어떻게 된 거야? 일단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일단 얘 넣고 레디 넣고. 어, 레디는 머리 위에 자가 생겼습니다. 왜 머리 위에 자가 있나? 키를 재는 앤가? 땀을 흘리고 있어요. 심지어. 클로커도 볼까요? 머리에 뾰족한 압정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뚠뚠딴. 그리고 얘가 머스타드라고 써있는데? 어, 여기에서 뭔가 물 같은 게 나와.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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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 얘 스카이 아니에요? 생긴 게 약간 스카이처럼 생겼는데 얘 왜 이렇게 영혼이 나가있지? 약간 영혼이 나가있는 얼굴인데 눈에 이게 접착제가 계속 보여요. 보니까 이제 한쪽 수염이 이제 여기가 없잖아요. 이게 접착제를 발라달라는 소린가 봐. 고쳐달라는 거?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머스타드 통인 것 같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머스타드라 통이라고 하기에는 이거 너무 본드 뭐 이렇게 접착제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그리고 이거 뾰족해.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자, 원래는 여기 비네리아가 있어야 되는데 얘가 아니라 어, 얘가 들어있지? 뭔가 이게 잔뜩 심술난 것 같은 얼굴? 어, 뭐야, 얘, 얘 양동이 어디 갔어? 양동이가 없고 완전 이상해졌습니다. 완전 정신이 이상해졌어요. 스카이! <gasps> 뭐야, 스카이! 이거 뭐야? 어, 뭐야? 여러분, 이 스카이 좀 이상해지지 않았어요? 어, 뭐지? 얘, 얘 좀 이상한데? 잠깐만, 잠깐만. 스카이, 스카이 이쪽으로 넣어봐. 스카이를 한번 불러올게요. 헐! 여러분, 스카이 진짜, 어, 뭐야? 얘는 또 뭐야? 얘 시커매졌어. 그레이가 원래 표정이 없는데 제 표정이 생기고 껌껌해지고 이상해졌어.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거는 지금 스카이가 어떻게 변했냐면 식충식물처럼 변했어요. 파리지옥 생각나지 않나요? 뭐야, 얘 식충식물 돼버린 거야? <gasps> 너무 끔찍하다. 어, 여기 표정도 이상하죠? 자, 그럼 오아크스가 어떻게 변했는지 볼까요? <gasps> 어, 뭐야?
보아크스가 왜 이렇게 순해졌어? 원래는 얼굴이 이상해야 되는데 굉장히 순해졌고 오리 인형을 들고 있는데 오리가 오히려 노래를 하고 있네요. 어, 뭐야 얘는? 여러분 저 얘는 이상한 모양인데요? 얘 어떻게 생긴 거야? 완전 이게 무슨 모양인지 일도 모르겠네요. 이거 뭐야? 이거 비스켓이야 뭐야? 미스터 선 한번 볼게요. 어, 미스터 선도 그 태양의 모습이 아니라 어린이같이 변한 것 같은 거예요. 얘 약간 좀 슬라임? 뭐, 뭐 동그라미? 자, 미스터 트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야, 왜 피카츄가 나와? 이 머스타드 모드의 근본이 뭐야? 갑자기 왜 피카츄가 나오죠? 이 피카츄가 나오는 이유를 아시나요? 어, 잠깐, 뭐, 뭐야, 뭐야. 피카츄, 알겠다. 여러분들 피카츄가 뭘 들고 있는지 보이세요? 지금 중요한 사실은 피카츄가 저 접착제를 들고 튄 거예요. 도망갔어요. 머리 위에 접착제가 붙어 있습니다. 지금 <laughs> 얘네가 스토리가 있네. 자, 보세요. 어, 얘는 왜 이렇게 생겼지? 얘 갑자기 얼굴이 납작해서 만두같이 생겼어. 자, 더프리 볼게요. 어, 얘 희죽희죽 웃고 있네? 너무 재밌잖아? 이런 얼굴인데? 어허. 어, 느낌 왔어. 여러분, 제가 이야기를 설명해 드릴게요. 어, 일단은 얘가 지금 기타를 하나 새로 장만했나봐요. 아, 너무 웃기다. 얘네 뭔지 알 것 같아. 얘네 지금 무슨 스토리냐면, 일단 이거 빼주고 이거부터 보자. 오, 머리에 또 이게 달려있구만. 그리고 굉장히 지금 싸나워졌어. 재빈이가 왜 이렇게 싸나워졌을까? 네, 핑키, 핑키. 어, 화났는데 얘? 화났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추측한 모드를 설명해드리도록 하죠. 근데 얘는 악몽 모드는 없는 것 같아. 일단 얘가 보세요. 여기 수염 한 짝이 없어지면서 강력 접착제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강력 접착제를 원하고 있는데 피카츄가 와가지고 이거를 훔쳐갔어. 그러더니 이걸 보고 희죽희죽 웃고 있는 거지. 얘도 접착제가 필요해. 왜냐면 여기가 부러졌거든. 여기가 부서졌거든. 근데 얘가 자꾸 도망다니는 거야, 피카츄가. 그래서 얘가 화가 나가지고 도대체 니네 왜 그러냐, 그만해라, 뭐 이런 느낌인데, 그 와중에 섬찟한 거는 이 오렌이를 짝사랑한 비네리아가 핑키를 잡아먹고 얘랑 데이트를 하러 왔다는 거. 너무 끔찍하죠? 그럼 과연 이 고양이는 뭘까요? 고양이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를 쓱. <gasps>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얘는 잠깐만. 어, 어쩐지 누가 없다 했는데 얘가 없었구나. 웬다가 없었어요. 웬다가 나타나니까 이상해졌어. 헉, 한번 볼게요. 뭐가 변했는지. 어, 근데 딱히 변한 건 없는데 얘가 뒤에서 다 조종하고 있는 느낌이야. 어, 얘네는 그냥 다 똑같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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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다 진짜 끔찍하다. 그러니까 웬다가 이 모든 것을 다 꾸민 그런 작자라는 거잖아요. 너무 끔찍하죠? 근데 얘네 다 똑같아. 하나도 변한 게 없어요. 아, 이 피카츄. 나 왜 미스터 트리가 피카츄일까? 나 그게 너무 신기하네. 자, 다 변했죠? 컴봇. 아, 얘 원래 로, 얘가 원래 컴퓨터여야 되는데 컴퓨터가 아니라 재빈처럼 변했어. 헉! 재빈이를 흡수한 거야 혹시? 어, 뭐야? 뭐죠? 우리 이거 뒤에 안 봤었나 봐. 어, 얘네 좀 이상해졌다.
얘네 얘 왜 이렇게 됐을까? <laughs> 얘네 식당에서 알바하다가 온 것 같아요. 자, 웬다가 너무 끔찍하니까 얘네 빼고 요 고양이를 한 번 더 넣어보겠습니다. 어, 뭐야? 달라진 게 없는데? 어? 헐! 어, 얼굴이 변했어. 아, 아, 알겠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자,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 고양이를 딱 넣으면, 자, 고양이 넣어볼까요? 어, <laughs> 이렇게 변한다. 이렇게 변한다. 어, 이게 웬다였는데 이거 이렇게 변했네. 룰루랄라 룰라 룰루랄라 룰라. 어, 좋아요. 그렇다면 페이스북이라고 돼 있는 요거는 어떻게 변할까요? 완전 뭐야? 이거 페이스북 창시자 뭐 이런 사람인가 봐. 근데 이 사람 메가리가 왜 이렇게 없지? 그냥 고개만 흔들고 있네요. 둠둠따. 그럼 얘는 뭘까? 아, 뭐야? 얘 빼봐. 얘 넣어볼게요. 얘는 뭐 없는데? 오, 사람 두 명인가 본데? 딱히 달라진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뭐 그냥 이 사람 두 명이야. 쌍둥이 같은 사람? 컴퓨터? 이건 뭐야? 아, 컴퓨터. 자, 요거고요. 자, 제일 귀여운 거는 얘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머스타드 모드를 해봤는데 머스타드도 사실 어, 뭐야, 뒤에 다 뭐야 뭐야 이거? 사실 그 케찹 모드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머스타드 색깔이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스프런키 새로운 모드로 돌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그래도 얘 눈 좀 보세요. <laughs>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